자, 여러분들 혹시 여러 가지 선택의 문제에서 선택 잘 하세요? 어떠세요? 만약에 제가 여기서 백 원짜리 동전과 만 원짜리 지폐를 들고 자, 어느 것을 가져가겠습니까? 라고 물으면은 여러분들은 어느 것을 선택하시겠습니까? 당연히 만 원이겠지요. 혹시 백 원을 선택하는 사람도 있을까요? 예전에 제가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그랬더니 백 원을 가져가신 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왜 백 원 가져가셨어요? 물었더니 목사님이 다시 가져갈까 봐 백 원 가져갔다라고 하더라고요. 자, 우리가 어렸을 때 가끔 어른들이 아이들에게 그런 장난을 하곤 하지요. 천 원과 십 원을 양쪽에 들고 아이들에게 어느 것을 가질지 묻곤 합니다. 당연히 어른들은 더 비싼 돈 천 원을 선택하겠지만 의외로 많은 아이들은 십 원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왜 그럴까요? 아이들이 아직은 돈의 값어치를 잘 몰라서 그러기도 하고요. 십 원짜리가 반짝거려서 혹시 금은 아닐까 생각해서 그것을 선택하기도 하겠지요. 그러나 어린이 아이들을 보면서 어른들은 웃고 다시 십 원을 선택한 아이에게 천 원짜리를 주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이들이 천 원을 가지면 진짜 행복할까? 아이가 진짜로 어떠면은 십 원을 더 갖고 싶었던 건 아닐까? 그럼 아이에게는 천 원보다 십 원이 훨씬 더 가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어 아이가 놀 때 천 원짜리가 아무런 소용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냥 십 원짜리가 훨씬 더 놀기에 좋고 그것이 더 아이에게 행복과 즐거움을 주는데 어른들은 어른들의 기준으로 천 원이 좋다고 생각하지요. 그럼 이처럼 기준이 다르면 선택도 전혀 달라지게 됩니다. 아무튼 선택의 문제는 저에게도 늘 어렵더라고요. 특히 식당에 갈 때면 저는 늘 고민입니다. 사실은 제가 뭐든지 잘 먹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선택하기가 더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선택하면 왠지 저것이 더 맛있어 보이고 저걸 선택하면 이것이 더 맛있어 보이기도 합니다. 결국에 이런 사람들은 어떤 선택을 할까요? 같이 간 사람들은 이제 꼬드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것저것 시켜서 조금씩 나누어 먹자고 하지요. 분명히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은 선택의 어려움을 가진 분들일 겁니다. 그럼 그런 아빠를 닮았는지 저희 딸도 무언가를 선택하는데 참 힘들어합니다.
어떤 것을 살 때 분명히 제가 볼 때는 똑같은데요, 이걸 살까 저걸 살까 엄청 고민하더라고요. 그래서 꼭 저에게 물어봅니다. 아빠, 이거 살까 저걸 살까? 아무리 봐도 제가 물론 이제 색상 같은 게 다르기는 하지만 거의 같은 거예요. 아무 상관이 없을 것 같은데 고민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야, 똑같은 것 같은데 아무거나 사, 그렇게 이야기하면 아니랍니다. 틀리기 때문에 꼭 하나를 선택해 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제가 선택해 줍니다. 그러면 그걸 살까요, 안 살까요? 사람 마음이 참 이상해요. 제가 선택해 달라고 해서 선택해 줬는데 그러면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원래는 다른 것이 더 마음에 들었는데 아빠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또 고민을 합니다. 야, 그러면 네가 좋아하는 거 원래 마음에 있던 거 사. 그러면은 또 다른 이야기를 댑니다. 그때면 이제 막 짜증이 확 올라오죠. 제가 화난 표정으로 야, 그러면 둘 다 사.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아이가 뭐라고 할까요? 돈이 없어서 두 개는 다 못 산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라고 해요. 결국에는 제가 야, 내가 다 사줄게, 그냥 살아. 그래 하고 끝을 냅니다. 지나고 생각해 보니까 왠지 속은 느낌이 <laughs> 듭니다. 처음부터 둘 다 얻으려는 작전은 아니었는지 가끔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럼 아무튼 선택이 어려울 때도 있고 쉬울 때도 있지만 우리의 삶은 사실 수많은 선택의 연속이지요. 그냥 무심코 선택하는 것도 많지만 삶에서는 아주 중요한 선택을 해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그 선택이 우리의 삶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기도 하고요. 때로는 살고 죽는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호수아서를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대부분은 우리가 이스라엘의 입장에서 살펴보고 있지요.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볼 때면 항상 우리는 그런 관점으로 성경을 봅니다. 우리는 하나님 편, 하나님도 우리 편. 착한 사람은 우리 편, 나쁜 사람은 남의 편. 남의 편이라고 해야 하는데 나쁜 사람은 남편 하면 안 되겠지요. 근데 여러분, 가끔은 반대로 생각해 보면 어떨까요? 물론 지금 우리는 분명 하나님 편이고 하나님은 우리 편이겠지요. 하지만 원래 우리들도 다 이방인들이었고요. 하나님을 몰랐던 자들이었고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지 못한 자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많은 경우 반대의 입장에서 생각해 볼 여지도 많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도 그런 관점에서 보면 어떨까요? 이스라엘이 점점 다가오고 있지요. 애굽에서 노예로 살던 민족이 출애굽을 하더니 거침없이 홍해와 광야를 건너고 요단 동편의 강력한 왕들을 무찌릅니다. 그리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서편으로 진격해 오는데 난공불락의 성으로 여겨졌던 여리고도 너무나 쉽게 무너지고 말았지요. 잠시 아이성이 승리를 거두는 것 같더니 금방 전열을 가다듬은 이스라엘에게 다시 패하게 되고 성은 불타고 주민들은 모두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이스라엘 공격이 거침없었지요. 점점 가나안 내부 깊숙이 공격해오는 그들을 어떤 식으로든 이제 대응해야만 했지요. 그러면 한두 족속의 문제만이 아니었습니다. 가나안 전체의 문제였고 모든 족속들의 문제였습니다. 하나 이때 크게 두 가지의 태도를 가질 수 있겠지요. 한 가지는 혼자서는 안 되니까 모두가 힘을 모아서 싸우거나 아니면 아예 처음부터 항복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당시 대부분의 가나안 족속들이 어떤 선택을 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 함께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이 일 후에 요단 서쪽 산지와 평지와 레바논 앞 대연안에 있는 헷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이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 그럼 사실 여러분, 이들은 통칭해서 가나안 족속이라고 부르지만 혈통적으로도 다양하고요, 이해관계도 다양해서 하나로 연합하기에 참 어려운 민족이었습니다. 그래서 긴 세월 동안 이들은 한 국가를 이루지 못하고요, 도시국가 형태로 남아 있었지요. 근데 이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의 거침없는 진격을 보면서 절박한 위기감을 느꼈고 전략적으로 하나가 되기로 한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가 되어서 일심으로 맞서서 싸우려 했지요. 여러분, 가나안은 총 일곱 족속이었는데 여섯 족속이 그렇게 하나로 모여서 이스라엘과 싸우기로 결단합니다. 그때 유일하게 한 족속만이 다른 선택을 하는데요, 바로 기브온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미 가나안의 다른 나라들은 분명히 기브온에도 그들의 연합에 동참하라고 했을 것입니다.
한편으로 우리는 모두가 하나라고 이야기도 했을 거고, 또 다른 한편으로 배신은 죽음이라고도 위협하기도 했겠지요. 그럼 사실 기브온에게 이 문제는 가나안의 다른 족속보다도 더 시급하고 중요한 문제였는데요. 당시 이스라엘의 공격 루트를 보면 가나안의 중부 지역을 하나씩 하나씩 점령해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럼 그 루트를 따라가면 처음이 여리고성이었고요. 다음이 아이성, 그 다음에 큰 성이 기브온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지역보다 더 시급하게 결정을 내려야만 했지요. 그럼 분명히 그들도 싸움이냐 항복이냐를 놓고 오랫동안 고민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고민 속에서 그들은 다른 결정을 내리게 되지요. 그것은 그들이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먼 데에서 온 것처럼 속여서 이스라엘과 계약을, 조약을 맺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기브온 거민들의 이러한 행동은 아마도 다른 가나안 민족들의 입장에서 보면 때로는 비겁하고 이기적인 행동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힘을 하나로 모아서 이스라엘에 대적하는 계획에 동참하지 않고 다른 신에게 굴복하기로 한 것은 같은 민족들에게 배신자처럼 여겨졌겠지요. 뿐만 아니라 이들이 사용한 방법은 성경은 분명히 거짓된 방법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위장해서 상대를 속이는 것이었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다른 것에 집중하지 않고요, 이 결정에, 그리고 이 결정을 하게 된 원인에 집중하는데, 나중에 여호수아가 그 이유를 묻자 그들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우리 이십사 절을 함께 읽어볼까요? 자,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그들이 무엇인가를 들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그들이 들은 그것은 여호와께서 그 종 모세에게 이 땅을 주셨고 이 땅의 모든 민족들을 멸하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그들이 들었다라는 것은 단순히 그냥 들은 것이 아니지요. 그 말이 실제로 이루어질 것을 바로 그들이 믿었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들의 목숨을 위해서 심히 두려워하면서 어떻게든 자신들의 목숨을 지키고 싶었던 것이지요. 아마 이들도 처음에는 끝까지 싸울까도 분명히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 싸움에 도저히 승산이 없다라고 판단한 것이지요. 여러분, 이스라엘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하나님 때문이었죠. 그러니까 이들이 하나님의 존재를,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했다라는 말입니다. 결국에 그들은 이스라엘을 속여서라도, 심지어 그들의 종이 되어서라도 하나님을 선택하게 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 선택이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누군가의 선택과 참 닮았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로 여리고성에서 라합의 선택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라합이 살아남기 위해서 자기 동족에게 거짓말을 했다면 기브온 거민들은 살아남기 위해서 여호수아에게 거짓말을 했지요. 라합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에 대한 소문을 듣고 이스라엘의 정탐꾼을 숨겨준 것처럼 기브온 거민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소문을 듣고 거짓으로 여호와, 여호수아를 찾아오지요. 라합이 하나님 편에 연합하기 위해서 자기 동족을 배신한 것처럼 기브온 또한 하나님 편에 연합하기 위해서 가나안 거민의 연합을 배신하게 되지요. 여러분, 중요한 것은 라합이나 기브온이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하나님 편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믿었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이 주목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이 믿음과 이 믿음에서 비롯한 선택이었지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들었다라고 해서, 소문을 들었다라고 해서 모든 사람이 그와 같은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니지요. 여러분, 그 소문은 기브온만 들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다른 가나안 족속들도 모두가 다 들었지만 그들은 어떻게든 힘을 합해서 대항하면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것이 더 훨씬 더 인간적이고 용감해 보이고 현명한 방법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그 근저에는, 근본 마음에는 힘을 모으면 뭐든지 할 수 있고 이길 수 있다라는 사고방식이 깊이 깔려 있습니다. 심지어 우리의 힘을 모으면 하나님에게까지 대항할 수 있다라고 생각한 것이지요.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선악과 사건이 나옵니다. 이 선악과 사건은 우리 개개인의 죄, 원초적인 죄에 대해서 말한다면 인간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그 원초적인 죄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 것은 바벨탑 사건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십일 장 바벨탑 사건에서 인간들은 무엇보다도 하나됨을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우리 십일 장 일 절과 사 절을 한꺼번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자, 시작. 온 땅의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또 말하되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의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러분, 바벨탑의 본질, 그러니까 공동체가 가진 죄의 본질은 힘을 모아서 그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여기는 것이지요. 여러분, 분명히 인간에게는 힘이 있고요. 그 힘을 모으면 무서운 힘을 발휘하기도 합니다. 함께 모인다는 그 자체가 문제는 아니고요. 오히려 함께 모여야 될 이유가 있습니다. 문제는 그때에 한계를 인정하지 않을 때입니다. 한계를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이길 수 있고 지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러다 심지어 하나님까지 이길 수 있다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대항하고 그 자리를 넘보게 되지요. 바로 이것이 스스로의 힘을 의지하는 세상의 모습이고 당시 가나안 여섯 족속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들의 선택이었지요. 반대로 기브온은 자신의 한계를 알고 인정하면서 더 강한 힘에 굴복할 줄 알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두 선택을 기준으로 우리의 삶의 방식도 엿보고 더 나아가서 믿음과 신앙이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지도 다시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과연 무엇을 말할까요? 결국에 자기 힘을 의지하려던 것을 내려놓고 철저히 하나님을 바라고 의지하는 것이지요. 내 힘으로 이룰 수 없는 것이 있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가진 가장 첫 번째 특징은 의존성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팔 장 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이 말씀의 핵심은 의존성이지요. 철저히 부모를 의지하는 아이들처럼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내 힘의 한계, 내 힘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없음을 인정하고 자기 힘만 의지하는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것이지요. 오늘 기브온의 선택을 통해서 보여주고 싶은 것은 어쩌면 이것인지도 모릅니다. 인간 존재의 근거, 특별히 생명이 죽고 사는 문제는 인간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안에 머물 때, 그때 우리의 생명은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가나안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셨지요. 왜 하나님은 그런데도 라합을 살리고 기브온 족속을 살렸을까요? 두 가지 정도를 생각할 수 있는데요. 한 가지는 하나님의 진멸 명령이 하나님의 본성에서 기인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의 본성 때문에 가나안의 모든 족속을 진멸하라고 명령했다라면 어느 누구도 회개를 했던 라합이나 기브온 족속들도 결코 구원받을 수 없고 모두 다 죽음에, 죽음을 그들은 맞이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본성 때문이 아니라 이스라엘 때문에, 그들의 연약함 때문에 가나안 족속의 진멸을 명령하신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안에서도 가나안 백성 중에서도 구원받을 자를 허락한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을 조금 바꾸어 보면은요, 가나안 족속 중에 구원받을 자가 있다라면 반대로 이스라엘 백성 중에도 구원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할 자도 있다라는 이야기도 될 수 있습니다. 어쩌면은 지난주 우리가 살펴보았던 아간이 그런 사람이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그러면 여러분, 기브온이나 라합처럼 가나안 백성 중에서 구원받는 사람을 보면서 이스라엘이 갖기를 바라는 마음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비록 같은 민족을 배신하기도 하고 때로는 거짓으로 위장하기도 했지만 그렇게라도 해서 생명을 보호받고 싶어하는 그들의 열망을 다시금 보기를 원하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방법이 옳다고 말할 수는 없고요. 그 방법이 정당화될 수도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라도 구원을 갈망하는 그들의 갈망을 보라는 것이지요. 비록 다른 민족의 신이고 소문으로만 들었지만 이미 그들의 가슴은 하나님은 전능하신 신으로 인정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생명의 구원을 위해서는 어떻게든 모든 방법을 취해서라도 하나님 편을 선택했던 그들의 모습을 보라는 것이지요. 당시 이스라엘은 어땠을까요? 그러면 이스라엘은 그런 하나님을 이미 믿고 있었고 구원도 누리고 있었지요. 그렇지만 그것이 감사와 순종이라기보다는 때때로 원망이고 불평일 때가 많지요. 때로는 그 하나님을 무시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분명히 명령했지만 그 명령에 불순종하기도 하지요. 누구는 죽도록 간절히 원하던 그것을 너무나 쉽게 가지고 있었던 그들은 분명히 그런 행동에 부끄러움을 느껴야 하겠지요. 여러분, 기브온 거민들은 소문으로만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간절히 원했는데 직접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면서 출애굽부터 여기까지 온 이스라엘의 삶의 모습은 그렇지 않을 때가 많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모습을 돌아보기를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다라고 믿습니다. 그럼 이십삼 절에서 여호수아는 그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영영이 종이 되어서 다 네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깃는 자가 되리라. 그럼 너희는 영원히 종이 될 거라고 이야기하시죠. 그러자 기브온 족속들이 그 말에 어떻게 대답했을까요? 우리 이십이 절 우리 한 목소리 한번 읽어봅니다. 함께요. 자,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하나님께 연합한 자로만 살아갈 수 있다면 어떤 대우를 받아도 어떤 일을 해도 괜찮다라는 것이지요.
물론 겉으로만 보면 분명 이들은 꾀를 내어서 이스라엘을 속이기는 했지만 지금 하나님이 보고 있는 모습은 그것 때문이 아니라 어떻게든 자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자 하는 그 열망, 구원받고자 하는 그 열망, 하나님을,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게 하는 그 열망을 보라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들의 그 마음과 결단을 하나님께서 받았던 것입니다. 그럼 오늘 기브온의 백성들의 선택 앞에서 우리 모습도 다시 한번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을까요? 여러분들은 요즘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나는 이미 구원받은 백성이라고요? 그러면 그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가고 계시는지요? 아니면은 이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기 확신 속에서 하나님을 때로는 생각하지도 기억하지도 않으면서 그냥 내 마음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요? 여러분, 세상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은 믿음의 사람들에게 요구하는 모습, 보고 싶은 모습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은 다름이 아니라 믿음의 모습이지요. 그런데 여러분, 그 믿음은 추상적인 어떤 것이 아니라 구체적인 삶의 현장에서 결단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는 우리는 세상 속에서 어떤 결단과 선택을 하면서 우리는 살아가고 있을까요? 그것이 믿지 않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여주고 우리가 구원받은 백성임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예전에 한번 이야기 드린 것 같은데, 믿지 않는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을 볼 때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것이 있다고 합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무엇이 다른지 모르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주일에 교회도 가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예배도 열심히 드리는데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도 알겠는데 그들이 살아가는 모습과 방식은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것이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생각할 때 분명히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다면 조금은 다르게 행동할 것 같은데 똑같이 행동한다라는 것입니다. 전혀 차이가 없다라는 것이지요. 심지어 믿지 않는 사람들보다 더한 모습을 보일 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단지 입술만의 고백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의 고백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증거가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어떤 큰 문제만이 아니라 수많은 작은 선택의 문제에서도 우리의 믿음이, 신앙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선택 기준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그 선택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세상에는 선한 증거가 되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번 한 주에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많은 선택의 문제가 있을 것입니다. 그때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과 신앙, 하나님을 기억하시면서 여러분이 선택하는 그 선택이 세상에 분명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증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